궁금하죠. 누가 제일 먼저 갈 것 같아요?
어.
근데 멤버들 다 저라고 하더라고요.
아.
어, 왜? 라고 어, 했다면서요.
<laughs> 아니 그게
근데 채영이 그 어, 무슨 채영이에요?
네.
아, 손채영.
손채영이요.
예, 손채영.
예, 기억하겠습니다.
아, 아니 제가 그러니까
손채영 씨, 예.
손채영 씨.
<laughs>
지금 지금 권상우 씨 와이프 부르듯이
아니, 그게.
아니, 아니, 아니.
저 손태영 씨, 아, 채영이라고 하면 되지.
왜냐면 더, 더 그래야지 기억에 많이 남는 거야.
다현이만 기억해줘 일단.
아, 손채영 씨, 어, 손채영 씨, 어.
어, 다현이.
예, 손채영 씨.
자, 손채영 씨.
어 <laughs> 저도 부부의 세계 성대모사를 좀 하고 다녔었어요.
음. 오!
저번 모래몰 활동 때.
오!
그래가지고 피디님 하시는 거 보고 어 나도 했었네 약간 이런 생각이 좀 있었어요.
음.
아, 본인도 근데 보니까
아.
내 거 뺏어간 거 아닌가?
크게, 보니까 크게 화제가 안 됐어요?
아, 아니요. 근데 저는 피디님이 하시지 않은 걸
어.
어,
아, 뭐 했어요?
해가지고
어떤 거, 어떤 거?
어, 보여줘봐요.
그 여다경 선생님
어, 여다경.
어.
안면 성대모사를
어. 어, 보여줘봐, 보여줘봐.
어? 어?
남의 집에 갑자기 쳐들어와서 이게 무슨 짓이에요?
어, 보여줘봐, 보여줘봐.
어?
아 닮았다
어, 잠깐만. 상상해볼게요.
어.
상상해볼게요.
그래가지고 그 머리를 아, 머리를
어.
<laughs> 와, 그러고 보니까 지금까지 여다경을 따라한 사람은
붙여가지고
음.
아무도 없었던 것 같아.
그래요?
네. 어, 스타일까지.
할게요.
어? 아, 똑같아! 똑같아! 어, 똑같아!
좋네.
맞아! 맞아! 어, 맞아!
닮았다.
아,
어머, 어머, 어머.
아, 이 친구가 약간 그 반항기가 있더라고.
예. <laughs>
제일 막내죠?
네.
어, 그러니까.
그치. 남들 다 하는 것보다는 안 한, 안 한
어. 그런, 그런 거 좋아.
맹수예요,
아, 그래.
성대모사를.
맹수.
어, 그러니까, 어, 그런 것 같아.
아.
채영은 분위기 다운될 때마다 그것만 하면 되겠어요.
아, 이따 음악 나오면 그거 하기.
이거, 이거 딱 하고 쫙 하면.
이따 음악 나오면 그거 하기.
다현이 춤추고 옆에서 이렇게 하고. 찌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돼요.
사옥 비품을 몰래 챙겼다고요? 아, 이때부터 솔로로 활동할 계획을 꿈꾸고 계셨나요?
아, 손채영 씨.
<laughs> 내가
그래서 손채영.
아, 근데 이거
잘못 알고 있었나?
아, 저기.
이거 진짜 힘드네.
이게 무슨 소리예요?
아니, 그 이제 그치.
와, 이게 그 비품이라고 하면 뭐
근데 뭐 어린 나이에 그거 어제 가져가도 되는 거니까.
예.
커피 믹스 뭐 이 정도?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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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거?
아, 사발면 같은 거 가져가도 되지 뭐.
그러니까 어디 엄마랑 같이 갔어요.
음.
아, 아.
갔는데 거기 그때 당시에는 종이컵에 제이와이피라고 되게 크게 써
아, 아,
아, 어,
있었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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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어, 어.
근데 저희 엄마께서 이제 피디님이랑 한 살 차이밖에 안 나시니까
어, 어, 어.
아, 칠십삼 년생이시구나.
근데, 근데
음.
어.
너무 팬이셨단 말이에요. 어렸, 어렸을 때부터.
어.
그래가지고 너무 이게 가지고 가고
아, 제이와이피를. 어,
종이컵,
싶으셨던지
기념으로.
종이컵.
어, 어.
네, 이거 직원분한테 하나만 더 달라 그래가지고
아, 아, 제이와이피 종이컵을.
귀엽게 얘기했네.
네, 그래서
어.
그건 뭐 비품.
아직도 집에 있어요. 그 종이컵.
어허.
네.
어, 제이와이피 종이컵 진짜 좀 탐나긴 해요.
아, 나는 그게 아니라,
네, 되게 예쁘게 쓰여 있었어요.
퀄리티가 좋아요, 제이와이피 종이컵.
야, 이런 그냥 대본만 보고는 무슨 뭐 커피 믹스 이런 거 쓰.
응.
나는 뭐 정수기, 정수기를 뭐 가져갔다든지, 어, 아, 뭐 팩스를 훔쳤다든지 뭐 이런 게
그 입에다 이렇게 털어놓고서 음, 뭐 이러고 가고 그런 줄 알았더니 그건 아니었구나.
아니요, 아니요.
아니고.
종이컵 하나.
음, 그런 건 아니었군요.
종이컵.
숫자를 좋아하는 것 같다고. 예. 어떤 숫자를?
아, 저희가 이제 한 명씩 녹음할 때
예.
응.
디렉을 이렇게 봐주시잖아요. 그러면 꼭 점수를 매기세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어떤 어떤 식으로?
제가 막 불렀어요. 그럼 어, 지금 거는 한 팔십오 점이야.
아, 아 계속.
아하.
좀만 더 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또
음.
더 왔다.
보려다가 어, 이번 거는 구십오 점이야. 오 점만 더 잘하면 돼. 약간 이런 식으로
아.
아, 그렇구나.
점수를 매기세요.
음.
근데 피디님이 그 순위 매기는 것도 되게 좋아하세요.
어. 어, 그러니까.
아하.
어.
이게 뭐 와인 중에 일 위고 이건 한국에서 일 위고 이거는
아.
아.
미국에서 일 위고 이거는 한 삼 위고.
네, 가요 톱텐 세대라 그래요.
어, 그런 게 있네, 진짜. 아, 가요 톱텐
와, 가요 톱텐.
<laughs>
와이?
아, 맞아.
뭐라고요?
그룹 이름도 저희 제이와이피 아티스트 분들 보면 뭐 투피엠,
그룹 이름도 좀 그런 것 같아요.
아, 트와이스.
투에이엠.
아.
트와이스, 세븐.
원더걸스.
원더 원더.
원더걸스.
원더걸스.
미스 에이. 어, 다. 네, 지우.
스타는 채영이에요, 채영.
음, 음.
어, 채영이가 라스트 엠씨를 위한 추천 패션템을 가져왔다고 합니다.
아, 우리 저기 그거.
어?
예.
제가 특이한 그런 모자들이
아이템.
아유, 고맙습니다.
어.
많아가지고
예. 저거 국신형이다.
와, 모자.
저거 국신형.
아니, 아니, 아니야.
내 건 뭐야?
자, 아, 씌워줘요.
제가 드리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아,
씌워줘요.
예, 예.
한 명씩
씌워드려요?
아, 씌워줘.
씌워줘, 씌워줘. 어, 가져가서.
자, 아, 눈 감어.
신기하다, 색깔이.
눈 감어.
어, 아.
눈 감어.
모자 쓴데?
저 안 사면 안 돼요?
아, 눈 감어. 눈 감어.
자, 안영미.
<laughs> 내 스타일이 아닌데.
눈 감어.
아, 아니,
어,
주세요.
먼저만.
그럼 먼저만 주세요.
예.
어, 잘 어울리시는데?
우와, 어, 잘
예?
우와.
어울리신다. 찰리 같아, 찰리.
아니, 누가 봐도, 누가 봐도 동네에서 저글링하게 생겼는데 뭐라고요?
다, 다 쓰고 눈을 뜰까요? 자, 저기!
<laughs>
다음.
예.
다음.
근데, 근데 살짝 어울리네, 색깔하고.
자, 구라형, 구라형.
자, 기대됩니다. 기대됩니다.
아,
형!
네, 잠깐만.
이거 드라마 황해에 나온 사람 아니야?
제가 눈을 안 떴는데 제가 예상되는 모자가 있는데요.
예, 예, 예.
아니 근데 굉장히 따뜻한
아.
저는 그럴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 모자.
귀엽지 않아요?
지금 약간 느낌이, 형!
황해, 황해.
약간 저기 초파 같아, 초파.
황해.
아니 아니야.
초파!
아, 귀여워.
형 원피스 나오는 초파, 초파.
어, 어쩌라.
아, 우와.
예, 잘 어울려요.
자, 자, 제부.
다른 매력이네.
이건 뭐야? 야, 너 머리가 너무 크다 근데.
야, 저.
어머, 세상에.
어, 어, 약간 이렇게.
나는 이렇게 약간.
어, 이렇게.
어머.
여기에 이제 약간 캥거루 마크 있으면 그거지.
예.
어.
어.
근데 데프콘 있을 때는 잘 어울리는 얘기를 안 하네?
다 조용하다.
그러니까 그거 봐.
지금
저는 형 얹은 거예요.
제일 잘 어울리는 게 지금 나야.
조용해.
국진영가.
나는, 나는?
케이크야.
야, 나랑 양강인데 나 이파전이야.
어, 왕자님!
아니, 쓰, 쓰지도 않았는데 뭐가 잘 어울려.
아니, 형님.
꼴찌 왕자님!
잘 어울리세요.
느낌.
아니, 느낌, 느낌 있어요.
아, 꼴찌 왕자님.
야, 못 이긴다. 이 형 못 이겨.
아니, 꼴찌 왕자님이세요, 꼴찌
아, 졌어. 에, 졌어, 졌어.
아니,
왕자님.
졌어, 졌어. 에이, 졌어.
스노우
졌어.
네.
들어가면은 그 필터를 있으신 거.
보다 더 귀여울까?
형님 약간 그 영국 사모님 같아요.
어.
영국 약간 사모님 느낌 알지?
아, 영국 사모님.
거, 저, 저, 티타임 하시는, 어, 저기, 그 구라형 모자 한 번만 써봐주면 안 돼요?
어, 여기, 여기, 이렇게.
아, 저요?
본인한테, 예, 본인 썼을 때 before after 한번 보게.
네.
그래, 이거 채영 쓸 때는
어,
저거
어떤가 봐.
어, 느낌 어떤지
잘
탐난다.
한번 보자.
어울려.
아, 이거네.
아, 이거네.
귀여워.
잠깐만, 저런 느낌이었다고?
귀여워.
아, 배우 같네.
이거야.
그럼 저 영미가 썼던 것도 한번 써보세요.
어, 제가 썼던 거.
아, 이거. 약간 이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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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네.
배우 같네.
아,
어.
달라.
다른 느낌이었구나.
아니 본인이 그냥 본인이 가져요.
어.
예, 내가 보니까.
계속 우리한테 잘 어울린다 그래서 정말 그런 줄.
예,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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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본인한테 잘 어울리는 모자야.
어, 어, 되게 수치스러워, 되게.
진짜 잘 어울리네.
예.
진짜.
예?
하니까 결혼 얘기까지 하게 돼요?
이렇게 해외를 나가면 호텔 한 방에 이렇게 같이 모여서 뭐 술을 먹기도 하고 얘기도 많이 이렇게 해요. 그러면은 꼭 나오는 게 미래 얘기예요. <laughs> 미래 우리가 막 처음 결혼하는 멤버한테 웨딩드레스를 우리가 해주자 막 이런 얘기도 해 하고.
그래 원. 예.
제일 늦게 결혼할 멤버가 보인다고요.
넌 나연 언니가 뭔가 제일 늦 아 진짜?
어, 아니요. 왜? 어, 왜?
뭔가 되게 조금 까탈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왜?
아.
까탈스럽다.
이건 뭐 돌려까네.
보는 눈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돌려까네 돌려까.
까다롭다. 남자 보는 눈이
아 돌려.
아니 그냥 뭔가 나연 언니에게 뭔가 믿음을 주기 위해서는 뭔가 그런 게
해야 될 게 많아.
아, 그러니까,
좀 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건 좀 있는
맞춰야 될 게
네.
그러니까
많은 건가?
것 같아.
이런 질문이 제일 궁금하죠. 누가 제일 먼저 갈 것 같아요?
어.
근데 멤버들 다 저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
다 지금 채영이 먹었어.
아.
와, 왜?
그냥 가버릴 것 같아.
아 그냥 아 상의 안 하고 아 나 갈게 그냥.
아.
어, 어, 어.
아, 그럴 수 있겠다.
그래 저지르는 거. 아 그러네.
어.
마이 스타일이니까.
맞아, my way. 맞아요. 채영이 성격이 그 자기가 해야 되면 꼭 해야 되는 스타일.
아 그러네. 아 꽂히면 바로 한 아하.
그러니까 뭔가 이런 뭐 이런 이런 절차 없이 그냥 이렇게 첨첨첨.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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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맞아.
나 결혼해. 이런 식으로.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아. 약간 통보.
아.
근데 식은 안 해.
어. 아, 근데 식을
아,
<laughs>
안 해.
어, 혼인신고만 있어.
맞아, 맞아.
그럼 그냥 가족들끼리 밥 먹어.
<laughs>
예.
어, 그러면 돼. 어.
네, 자, 좋습니다.
자.